우리는 늘 돈을 버는 법을 찾습니다. 하지만 정작 돈을 지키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같은 종목을 사고 같은 시점에 투자해도 누군가는 평온하게 수익을 내고 누군가는 불안에 시달리다 손해를 봅니다. 그 차이는 지식이 아니라 성격에서 비롯됩니다. 인내, 가장 강력한 투자자 성격. 투자에서 인내란 단순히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변동성 앞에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힘, 세상이 시끄러워도 자신을 믿는 태도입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은 기다릴 줄 압니다. 남들이 급등주를 좇을 때 그들은 자신이 세운 원칙을 떠올립니다. 내가 이 회사를 고른 이유가 변했는가? 그 단 하나의 질문으로 불안한 마음을 잠재웁니다. 그들은 단기적 가격이 아닌 시간의 힘을 믿습니다. 겸손, 시장 앞에서 무릎을 꿇을 줄 아는 사람. 시장에는 오만한 투자자를 가르치는 스승이 있습니다. 바로 손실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일수록 겸손합니다. 그들은 절대 나는 틀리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죠. 이번엔 내가 운이 좋았다. 겸손한 사람은 시장을 통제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시장을 이해하려 합니다. 이들의 겸손은 자신감의 부재가 아니라 확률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자기 통제, 감정을 관리하는 사람. 주식시장은 인간의 감정이 가장 극단적으로 드러나는 곳입니다. 욕심과 두려움, 기대와 절망이 매 순간 교차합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은 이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자신을 통제할 줄 압니다. 주가가 오르면 내가 똑똑해서 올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떨어지면 시장이 미쳤다고 탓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한 걸음 떨어져 자신을 바라봅니다. 지금 나는 감정으로 움직이고 있는가? 이 질문 하나로 그들은 수많은 실수를 피합니다. 일관성, 전략을 흔들림 없이 지키는 사람. 성공한 투자자들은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오랜 시간 지켜냅니다. 어떤 사람은 매년 같은 시기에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배당 성장주만 고집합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그걸 꾸준히 하느냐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성공은 화려한 지능보다 일관된 반복에서 만들어집니다. 시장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기술이 바뀌고 산업이 이동하며 사람들의 소비 습관도 달라집니다. 그런데 성공한 투자자들은 이 변화 속에서도 배움을 멈추지 않습니다. 워런 버핏은 하루에 80%를 독서에 쓴다고 했습니다. 그에게 투자는 숫자의 싸움이 아니라 정보와 사고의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모름을 채워가기 위해 끊임없이 세상을 공부합니다. 냉정함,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는 힘. 뉴스가 쏟아지고 유튜브가 떠들고 커뮤니티가 공포와 욕망으로 요동칩니다. 하지만 성공한 투자자들은 조용합니다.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시장의 소음은 내 돈을 빼앗기 위한 함정이라는 것을. 그들은 데이터와 사실로만 움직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근거로, 소문이 아니라 분석으로 말합니다. 냉정함은 차가움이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뜨거운 욕망을 식힐 줄 아는 지혜입니다. 자기 신뢰. 자신만의 철학을 가진 사람. 성공한 투자자들에게는 자신만의 철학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가치 투자, 어떤 이는 성장 투자, 또 어떤 이는 배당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모두에게 공통된 한 가지는 자기 확신이 있다는 겁니다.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트렌드가 바뀌어도 중심을 지킵니다. 이 자기 신뢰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반성, 그리고 공부의 결과입니다. 현실 감각, 꿈과 숫자 사이의 균형. 주식 투자에서 낭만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현실적인 감각이 필요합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은 자신의 리스크 허용 범위를 정확히 압니다. 투자금의 규모, 목표 수익률, 그리고 이룰 수 있는 금액까지. 그들은 꿈을 꾸지만 동시에 바른 땅에 단단히 딛고 있습니다. 장기 시각, 인생 전체로 보는 사람. 단기적으로 시장은 불공평하고 예측 불가능하며 잔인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시장은 결국 성장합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은 이번 달이 수익률이 아니라 10년 후에 복리를 봅니다. 그들은 알죠. 복리는 시간의 보상이라는 것을. 조급함은 복리를 파괴하고 인내는 복리를 키웁니다. 심리적 여유, 돈에 매이지 않는 태도. 아이러니하게도 투자에서 진정한 자유는 돈을 벌 때가 아니라 돈에 휘둘리지 않을 때 옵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은 돈을 인생의 수단으로 대합니다. 돈이 행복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시장이 흔들려도 자기 자신을 잃지 않습니다. 돈이 아니라 시간과 자유를 위해 투자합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의 공통점은 지능이나 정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모두 마음이 단단한 사람들입니다. 시장보다 자신을 먼저 이긴 사람들입니다. 공포를 견디고 욕망을 다스리고 원칙을 지켜온 사람들입니다. 주식 투자는 결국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시장의 주인은 누구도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의 감정의 주인은 언제나 당신 자신입니다. 오늘도 수익률에 마음이 흔들렸다면 잠시 멈추어 보세요. 당신이 지금 싸워야 할 대상은 시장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그 마음을 다스릴 수 있을 때 당신은 이미 절반의 성공을 거둔 것입니다.